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김삼규입니다. 그 오늘 어버이날이라서, 어버이날이라서 한번 그 카네이션 <laughs> 한번 그 모양을 한번 이미지를 한번 첫 화면으로 한번 띄워봤습니다. 뭐 오늘 어버이날이라고 뭐, 뭐 아들, 딸들 그리고 뭐, 뭐 며느리, 사위한테 뭐, 뭐 꽃이라도 받고 뭐 안부 전화라도 다들 받으셨는지요? 하여튼 어버이날 그, 그동안에 그 뭐라나 지금까지 자녀들을 그 뒷바라지 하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혹시 뭐 아들, 딸들이 뭐 그리고 뭐 사위, 손, 뭐야, 며느리, 손자들이 뭐 어버이날이라고 뭐 안부 인사라도 없, 없, 없더라도 뭐 양해하시고, 왜냐하면 자기들도 살기 바, 바쁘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 왜냐하면 이제 뭐 아들, 딸들도 이미 다 독립해가지고 이제 뭐 사실은 내가 낳은 자식이지만은 내 자식이 아니잖아요. 이미 이제 자기 이제 자기 가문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그 아직까지 이제 가정을 못 꾸린, 그러니까 미혼의 분들은 정말로 좀 하늘이 점지한 좋은 배우자들 만나셔서 그 참 아들, 딸, 뭐 손자, 대대손손 하여튼 행복할 수 있, 있기를 좀 소망합니다. 그 오늘 지금 뭐 어버이날이라고 제가 뭐 오늘 제목이 생방송 제목이 젊은이는 늙고 늙은이는 죽는다. 이런 당연한 이치 아닙니까? 그 당연한 이치인데 그 당연한 이치를 우리가 좀 잘 모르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오늘 뭐 그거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 어버이날이라서 오늘 먼저 거기에 말씀에 앞서서 오늘 가장 그 따끈따끈한 소식부터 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오후에 부산시에, 제가 부산시에 들어갔습니다. 시에 들어가 가지고 그 지난번에 말씀드린 인터넷 언론사, 인터넷 신문사 그 등록 신청을 했는데 그게 이제 수리가 돼가지고 오늘 그 등록 면허세 납부하고 인터넷 신문사 등록증을 받았습니다. <laughs> 부산시로부터. 그래서 우리 노동, 우리 노동조합은 우리 자체적으로 언론사를 보유한 그 노동조합입니다. 하여튼 정말로 하여튼 여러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이게 어, 여기 지금 그 제가 보여드리면 여기 신문사업, 인터넷 신문 사업 등록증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이제 인터넷 신문사 등록번호 부산 뭐 이렇게 아 공공오오이, 우리 시, 인터넷 신문사 그 이름이 조선일보, 동아일보 하듯이 우리 신문사 이름은 공혁의 소리입니다. 지난번에 설명했듯이 공공기관 혁신의 소리 이겁니다. 그래서 시민들의 이런 공공기관 혁신을 위해서 어떤 소리를 내는지 이걸 잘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인터넷 신문, 인터넷 홈페이지 주소 지금 만들고 있는데 영어 알파벳으로 브이 사 피 에스 점 컴인데 이걸 이제 인터넷 휴대폰이든지 앞으로 이게 홈페이지가 완성이 되면 요거 치면 이제 우리 신문이 뜹니다. 그 이제 영어로 이게 Voice for Public Service, 공공 서비스를 향한 목소리입니다. 공공 서비스를 아주 좋게 하기 위한 목소리입니다. 그래서 이 공익의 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 신문사의 목적이 뭔가 하면 나라 돈과 시민 혈세가 투입되는 공공기관, 단체, 개인 등에 대한 건강한 감시자 역할을 한다. 이게 우리 <laughs> 그 인터넷 신문사 그 신문사가 하는 일, 일입니다. 앞으로 해서 그 이달 조합원 교육 때는 여러분들 그 이달 조합원 교육 제목은 나는 시민 기자다 해서 여러분들 모두가, 우리 조합원들 모두가 시민 기자가 돼서 하여튼 주위에 우리 일상에서 벌어지고 나는 나라 돈이 들어가고 시민 혈세가 쓰이는 곳, 기관이나 단체, 개인들, 뭐, 시, 뭐 국회의원, 시의원, 구의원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공무원들, 그리고 교통공사 뭐 이런 것 해서 이게 잘 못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뭐 돈이 뭐 허투루하게 쓰이고 뭐 그런 뭐 부실공사하고 뭐 이런 것들을 부정채용, 채용비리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또 그런 것들을 좀 고발해서 건강하게 우리 사회가 좀 맑고 투명하고 좀 상식대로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그 인터넷 언론사를 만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보시다시피 우리 지금 그 다수 노조가 전혀 뭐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회사에 요구를 하지 또 않지 않습니까? 이 말이 안 되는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보다시피 뭐 그 임금 교섭을 시작해야 되는데 곧 이제 시작합니다. 해서 우리 노조가 그 개별 교섭을 요구했어요. 지금 단체 교섭이 아니고 개별, 우리 노조하고 교섭하고 어, 교통공사 노조하고도 교섭 따로따로 하자고. 왜냐하면 노동자들 요구하는 거, 우리 노조가 요구하는 거를 교통공사 노조에서는 아예 회사에 요구를 안 하니까 따로 하자고. 근데 뭐 회사는 이제 그거를 뭐 오늘 좀 뭐야, 우리가 공문으로 보냈더니 오늘 공문이 왔는데 개별 교섭은 안 하고 그냥 그 노조 두 개 그 해서 다수 노조 이제 다수 노조를 대표로 해서 대표 노동조합과 교섭을 하겠다라는 이제 오늘 공문이 왔어요. 해서 이제 교통공사 노조하고 그 올해 임금 교섭하는데 별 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요구한 게 없어요. 뭐 우리 다 아시다시피 올해 임금 정해져 있잖아요. 이 점 오 퍼센트. 그거 말고는 우리 노조하고 딱 하나 뭐 똑같이 요구하는 게 하나 있어요. 뭔가 하면 다군들. 그러니까 공채로 들어온 사람들 촉탁 이 년 주자라는 그거 말고는 뭐 일치하는 게 없고 전혀 요구도 안 해요. 그건 뭔 노조입니까? 뭐 어용노조지. 그래서 오늘 제가 참 그 젊은이는 늙고 그 늙은이는 죽는다라는 걸 지금 다수 노조, 이른바 교통공사 노조, 이 저 특히 본조 친구들이 확 바꾸겠다 해놔놓고 이번 그 교섭 요구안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교섭 요구안에 확 바꾸겠다는 의지가 포함이 되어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판단을 하겠다 했는데 보니까 확 바꾸겠다는 게 구라예요. 결국은 거짓말이에요. 사기. 왜냐하면 전혀 뭐 확 바꾸겠다는 거 바꿀 게 없어요. 바꾼 게 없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그 교통공사 노조가 그동안 선거 때 확 바꾸겠다고 한 게 저거 인원 뭐 사오백 명인가 뭐 늘려달라는 이런 요구안은 담았는데 자회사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선거 끝나고 나니까 결과적으로. 완전히 우리 자회사만 닥쳤던 개 된 거예요. 그 요구를 안 해. 아, 이 사람들이 그래서 아, 텄구나 이 노조는. <laughs> 아니, 그리고, 그리고 운영서비스 지부 그 대, 간부들은 뭐합니까? 지부장, 지회장, 대의원 그 짜다라 뽑아놔놓고 도대체 뭘 요구하고 요구할 건 안 하고 엉뚱한 걸 평소에 노사협의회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어, 이런 임, 임단협 때 요구를 안 하면 뭘 요구를 합니까? 이 구조적인 모순들, 임금 체계라든지 이런 구조적 모순을 해결하는 칠 점 오 시간, 여덟 시간 바꾸자 이런 걸 요구를 하지 않고 휴무 몰아쉬기 어, 없애고 실적 없애고 이런 요구는 전혀 없고 이게 뭔 노조가 필요하고 이런 노조 없어도 돼요. 운영. 그냥 노사 협의만 하면 돼요. 노동조합이 없어도 굴러가요. 이런, 이런 식이라면 전혀 요구를 안 하니까. 그래서 교통공사 노조가 교통공사 직원들한테는 좋은 노조인지 몰라도 우리 자회사한테는 전하, 천하의 역적 반란군들이에요. 나쁜 놈들이에요. 그 뉴진스 매니저 말 맞다나 어, 시바로 새끼들이에요. 그 보면 그 어버이날인데 한번, 한번 보십시오. 그 몇 해 전에 부산에서 왜 제일 높은 뭐 엘시티 있지 않습니까? 해운대 엘시티. 엘시티에 이제 뭐 부산에서 제일 그 뭐 초고급 호텔 롯데 뭐 시그니엘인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현수막을 우리 노동자가 현수막을 달다가 그 추락해서 사망을 했어요.
그 노동자가 현수막 달다가. 그 이제 뭐, 그 뭐 여러 가지 뭐 말이 많았는데 뭐 중대재해니 뭐 호텔 책임, 책임이 있니 없니, 그리고 뭐 그 업체, 그 다른 용역업체 뭐 잘못했는데 그 사망한 그 노동자의 친형이 그 흉부외과 의사예요. 흉부외과 의사. 아이고 뭐 형이 얼마나 그 놀랬겠어요. 뭐, 뭐 어머니도 마찬가지고. 근데 뭐 동생이 이제 그 사고로 이제 뭐 사망을 했으니까 얼마나 정말로 억장이 미어 터지겠습니까? 형이 의사인데 뭐 손 쓸 저것도 없이. 우리 뭐 드라마에서 보면 그 김사부, 낭만 닥터 김사부 같은 그런 훌륭한 어, 흉부외과잖아요. 제가 알기로 흉부외과 의사인데 그 의사가 지금 또 할 바르고 그, 그나마 그 사망한 동생이 평소에 아마 장기 기증을 그 약속을 했던 모양이에요. 저도 뭐 장기 기증 그 이미 서약을 해서 어 제가 혹시 무슨 사고 당하면 이제 장기 기증하는 걸로 뭐 돼 있지만은 그 동생이 이제 장기 기증을 하는데 신장하고 심장, 심장하고 신장을 장기 기증하기로 했는데 어머니가 얼마나 그 동의하기가 힘들었겠습니까? 형인 또 의사가 형인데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장기 기증하기를 기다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심장 얼마나 귀한 겁니까? 신장 이런 거 기다리는 사람들, 아, 빨리 나한테 그 심장을 기증, 기증할 사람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어, 기증, 기증할 사람이 나왔잖아요. 그 장기 기증을 기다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빨리빨리 좀 수술을 해서 빨리 기증을 받고 싶은데, 근데 그 어머니가 그 아들내미 그 심장하고 신장 기증하러 이제 그 아들 시신을 가지고 이제 병원에서 이제 수술을 해야 그 심장을 떼내서 기증받을 사람한테 옮겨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 신장도 마찬가지고. 근데 형 의사인 형하고 어머니하고 그 수술실 가는데 어머니가 딱 한 말씀 하죠. 천천히 가자. 뭐 의사, <laughs> 형이 의사도 마찬가지지만 천천히 가자. 그런데 거꾸로 저쪽 반대편에서는 빨리 수술을 해서 이거 이식을 받고 싶은데 빨리 안 하는 거예요. 한쪽에서는 빨리빨리 하자. 천천히 가자. 그 두 마음이 얼마나 참 안타까운, 똑같이 부모된 입장에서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한쪽은 천천히 가자. 왜 내 아들을 보내야 되니까. 한쪽에서 내 자식 살려야 되니까 그거 받아서 빨리빨리, 천천히 천천히. 보십시오. 이번 의사들 저 지금 문제가 아직도 지금 해결이 안 되고 난장판이 돼 있는데 한번 생각, 의사 본연의 자세. 지금 이 사망한 노동자 친형 의사인데 자기 동생이 그렇게 당하니까 천천히 가자예요. 거꾸로 내 동생이 심장 이식을 받아야 될 환자고 위급한 상황이라면 난리 피울 거 아닙니까? 빨리 하자고, 빨리. 사람이 그래서 내 입장만 생각하면 내 것만 하고 남을 배려하지 않으면 이게 문제다 이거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교통공사 우리 모회사라고 하고 더더욱이나 우리 구조가 이상하게 우리 회사가 있는데 아니 남의 회사, 모회사라고 말은 모회사인데 전혀 다른 회사잖아요. 어떻게 전혀 다른 회사 노조가 그 다른 회사의 노조를 지배를 하는 구조를 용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잘 챙겨주면 모를까, 모회사 노동조합이 자회사 노동조합 노동자들한테 군림을 하면서 자기들 일속만 챙기고 자기 것만 챙기고 자회사 노동자들은 내몰라라 한다. 처우는. 아, 이거는 정말로 인간으로서는 정말 안, 안 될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노동조합이 생겨난 거고, 인터넷 신문 이런 거 시민단체 공공기관 혁신시민연대라는 해서, 왜냐하면 지금 그, 그 부산교통공사 노조 운영서비스 지부 노조에서 가입을 해가지고 지금 움직이지도 않 하잖아요. 뭐 혹시나 불이 말도 안 되는 좀 착각을 하면서 움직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아, 너 안 움직이도 좋다. 그러면 우리는 시민들의 손, 시민들의 도움, 국민들의 도움으로 강제로 이 구조를 바꾸겠다고 한 게 지금 인터넷 언론사도 만들고 시민단체도 지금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니네들 안 움직여도 된다. 근데 이번에 보니까 뭐 자기들끼리 난리가 나가지고 뭐 그 경비사분들 뭐, 뭐 십여 명이 우리 노조로 뭐 올 거라고 그렇게 뭐 예고를 하는데, 저는 연락은 받았습니다만 아직까지 그 경비사분들의 근무 체제가 주야비 주야비 이게 반복되니까 아마 그, 그 시간 일정 맞추기가 좀 그런 모양이에요. 하여튼 그 날짜 맞춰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해서 뭐, 뭐 저희들 입장에서는 많이 오면 좋겠지만은, 아, 지금은 뭐 많이 오고 뭐 하면 좋은데 한 명이라도 뭐 제대로 된 사람들이라면 거기 교통공사 노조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걸 이미 알 텐데 왜 거기에 저걸 두고 왜 한 명을 상대로 올바른 소리, 아니 노동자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소리를 냈더니만은 저거 하나를 두고 그 조리, 조리돌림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운영서비스 지부 어, 간부들이. 어, 말이 안 되는 짓거리. 옳, 옳은 소리, 요구를 하는 소리를 가- 귀담아 듣고 그거를 그 회사 측에다가 요구할 생각을 안 하고 그 소리 내는 사람을 갖다가 어, 목을 쥐어 트는 거 아닙니까? 목을, 목소리를 못 내게. 그건 어, 노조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요새 뭐 그 가끔 보는 드라마 중에 수사반장, 옛날에 하던 그 최불암 아저씨 나오는 그 수사반장이 이제 옛날 버전. 그러니까 지금 올해 퇴직자 오십칠 년생, 내년 퇴직자 오십팔 년생 아닙니까? 그 오십칠, 오십팔 년대에 일어난 경찰들 얘기, 그 형사들 얘기인데, 그 당시에 해방되고 뭐 일제 치하에서 해방되고 한국전쟁 이후에 완전히 경찰이 경찰이 아니고 완전히 경찰이 돈 받아먹고 범죄 집단들, 깡패들 이런 거하고 결탁을 해가지고 이런 데서 그 수사반장들, 그 팀들, 수사팀, 그 사람들이 보면 하는 소리가 저거예요. 처음에 한 명이 뭐 세상에 나 같은 사람 한 명 정도는 뭐 있어야 된다. 자기가 올바른 소리하고 어, 정의롭게 공정하게 법을 집행하고자 하는 이게 세상에 이 완전히 미쳐 돌아가는 세상에 나 같은 사람 한 사람 정도는 있어야 된다 하니까 한 명 아닌데 나도 두 번, 두 명, 나도 온대 세 명, 나도 네 명, 이렇게 정의롭고 공정한 길을 가겠다고 하는 진짜 경찰, 진짜 어, 수사관들이 뭉치는 게 그 수사반장의 얘기, 그 스토리예요. 그래서 우리 노조도 이 세상, 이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고 해서 우리 노조가 지금 열심히 지금 어, 좌충우돌 이렇게 뭐 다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수사반장 그, 그, 그 드라마에 나오는 내용 중에 한 명이 부끄러운 줄 모르는 놈들이 세상 제일 잡놈의 새끼들이라고 이렇게 대사가 나와요. 지금 다수 노조, 교통공사 노조, 특히 간부들, 이놈들이 또 부끄러운 걸 몰라요. 노동자들이 요구하는 목소리는 외면을 하고 저것끼리 뭐 이래 해가지고 회사 한번 편하게. 아, 이거 정말로 이, 이거는 어용노조라고 할 수도 없이 이거는 어용노조보다 더한 놈들이에요. 말도 안 되는 짓거리만 하니까. 어제 그 이번에 회사의 사무직들 인사이동을 해가지고 그 현장관리팀장 새롭게 맡게 된 그 조현재 부장이랑 그리고 경영지원팀장 맡게 된 그 김재석 요 앞에 감사부장 하시던 분들하고 우리 그 직장 내 괴롭힘 담당하는 안준현 차장하고 어, 어제 좀 만났습니다. 그 세 사람이 우리 노조 사무실에 방문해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뭐 이번 인사에 좀 뭐, 뭐라나 좀 그 바로잡아주기를 요구하는 목소리들을 정했습니다. 왜 이번 인사 원칙을 정해라고 우리 왜 그 의견 조사한 거 있지 않습니까? 밴드 통해서 그거 공문으로 이미 전달을 했고 앞으로 인사 때 이걸 꼭 지켜라 하면서 이번에 몇 분 그 동료와의 관계 문제 그리고 지금 몸 건강 문제 등으로 해가지고 조금 그 이동이 필요한 분들에 대해서도 제가 소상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해서 이제 회사 그, 그 담당이 조, 조현재 부장이니까 그 조 부장이 아마 조치를 할 거예요. 그런데 회사가 정하는 게 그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한 번 발령한 인사는 뭐 쉽게 그 물을 수가 없으니까 어떤 그런 절차들을 이제 따라서 한번 계속 그 그래서 뭐 어제 조현재 부장이나 그 경영지원팀장 새로운 이제 김재석 부장이나 우리 노조에서 이제 그 수시로 이제 이런저런 일이 있으면 얘기를 하겠다. 뭐 흔쾌히 뭐 말씀을 해달라고 이렇게 하시니까 하여튼 좀 앞으로 자주 그렇게 소통을 하고 문제 있으시면 언제라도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특히 이번에 뭐 소장들이 또 다 바뀌었지 않습니까? 기술사업소장 빼고는 다 바뀌었는데 소장들이 그 소장 중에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정말로 그 인간 같지 않은 놈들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 분명히 이제 소장들이나 뭐 이상한 뭐 수석들이나 아니면 뭐 이, 하면 녹음을 하십시오. 녹음을. 뭐 본인 동의를 뭐 구해도 되고 안 구해도 돼요. 왜냐면 내, 내한테 내가 직접 당하는 거는 내가 광- 당사자면 상대 어, 동의 없이도 녹음할 수 있어요. 녹음을 해서 제가 그 얘기대로 정말로 기가 차가지고 이거를 근데 제가 뭐 직접 듣거나 뭐 본 게 아니니까 그래서 그 사람 이 사람 얘기 저 사람 얘기가 다 들어봐야 되니까 이게 우리 김재석 이번에 경영지원팀장이 감사할 때 보면 항상 이 사람 얘기 저 사람 얘기 다 듣잖아요. 그게 잘하는 거거든요. 그거 다 들어봐야 되니까. 그래서 제일 빼도 박도 못하는 게 녹음하는 거예요. 녹음하는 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만약에 그런 일이 짓거리가 사, 사실이라면 그거 정말로 잘라야 돼요. 해고해야 돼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갑질이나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는 해고를 원칙해야 된다고. 이번에 박용선 사장한테도 제가 그 말씀을 강하게 강조했어요. 왜? 직장 내 괴롭힘이나 갑질에 대해서는 지위 여하를 막론하고 사장이라도 그거는 어, 해임하고 해고시켜야 한다고. 그래. 왜냐하면 동료의식이 전혀 없는 거예요. 지난해나 똑같은 노동자예요. 그리고 사장이든 그 우리 노동자든 대등한 입장에서 교섭하는 게 그 교섭이에요. 노사 교섭인데 뭐 사장이라고 뭐 이렇게 하고 노동자라서 이 현장 노동자라 이거 이거 전혀 아니에요. 하물며 뭐 소장이라고 뭐, 뭐 사무직에 뭐 뭐라고 택도 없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우리 노조가 앞으로 계속 그 혁신하는 데 앞장설 거고, 그래서 우리가 공혁의 소리라는 인터넷 신문사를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우리 노조는 그 인터넷 신문사를 가진 노조입니다. 그리고 곧 이제 인터넷 신문사를 직접적으로 이제 참여할 그 시민단체, 공공기관 혁신시민연대라는 그 시민단체도 이제 활동을 하게 되니까 그것 역시 우리 조합원 중심으로, 그리고 퇴직한 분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들, 딸 십팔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면 다 회원이 될 수 있고 시민기자가 될 수 있는 거니까 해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좀 도와주셔서 우리, 우리 회사나 부산교통공사 이런 잘잘못 말고도 부산시나 정부나 뭐 국회나 뭐 산하기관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공무원들 이런 것들 하여튼 그 바로 잡아서 우리 사회가 조금이라도 더 밝고 맑게 바꾸는 게 우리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런 취지로 그 우리 인터넷 신문사도 만들었고, 왜 지금 현재 다수 노조가 다수 수-, 머리 숫자가 많-, 많다는 걸로 지금 횡포를 부리는 거고, 거기에 옥죄가 사람들이 입도 뻥끗 못하고 있는 구조잖아요. 그거를 그래 너는 그래 계속 그렇게 살아라. 아이고 우리가 끝, 거꾸로 시민들 도움으로 국민들의 도움으로 우리가 이 틀을 바꿀 테니까 너희는 그렇게 살아. 나중에 오든지 말든지 <laughs> 그건 당신들이 알아서 하라고. 왜 이분들 지금 현재 구조가 이대로 살다 죽을 사람들이에요. 안 바뀌어요 사람이. 아까 말씀드렸지 정말로 그 내가 내 가족이 처절한 경우를 당하지 않는 이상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사람이 정말 뭐 절에 가서 부처 앞에 엎드려 가지고 정말 뭐 백팔 배 천배 해서 어 참회를 하든지, 아니면 교회 가서 예수 앞에 무릎 꿇고 막 눈물로 어 회개를 하든지, 그러지 않고서 사람이 절대 안 바뀝니다. 그래서 그대로 살다 죽으라 그래. 당신들은 그렇게 살다 죽어. 우리가 시민들, 건강한 시민들의 상식, 공정, 정의를 바라는 사람들의 힘을 모아서 우리가 바꿀 테니까 니네 그대로 살아. 이거야, 이거예요. 그래서 너무 뭐 숫자에 지금 연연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우리는 이제 인터넷 신문사를 통해서 그리고 시민단체를 통해서 그 압력단체가 건강한 압력단체가 될 겁니다. 우리 그 신문사 만든 취지가 그러니까. 그래서 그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뭐 그 일하실 때 애로사항이 있으시면 하시라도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이달에 그 우리 조합원 교육일자 지난번에 공지를 했듯이 그 오월 이십일일, 이십이일인데 제가 아마 곧 그 지금 근무하는 현장에 따라서 뭐 소장이나 수석들에 따라서 뭐, 뭐 휴게 시간 이후에 가라 뭐, 뭐 이렇게 뭐 하는데 그 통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통일 언제 출발하시라고 제가 그걸 공지를 하겠습니다. 어, 그 노동청에다가 뭐 유권 해석을 지금 의뢰를 해놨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해서 정확하게 드디어 회사에서 뭐 거기에 조합원 교육과 관련해서 뭐, 어, 출퇴근 시간과 관련해서 입도 뻥끗 못하게 꼼짝 못하게 정확하게 그, 그 지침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그 밴드에 공지하는 대로 어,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달 그 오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오전 오후반 교육할 때 통상 근로자분들도 근무자분들도 그 하시고, 이달 제목은 하여튼 나는 시민 기자다입니다. 해서 이번 조합원 교육 때 그 우리 시민단체 공공기관 혁신 시민연대 그 회의, 회원 가입, 뭐 회원 가입한다 해서 뭐 회비 내라 소리 안 하고, 우리는 왜냐면 그 비영리 기관이기 때문에 우리 노조 자체도 비영리 기관이고 하기 때문에 그 그런 거 일철 저걸 안 합니다. 그 그래서 그 회원 가입해 주시고, 그리고 시민 기자로 좀 적극적으로 좀 사회 우리 부조리들 불합리한 것들이 있으면 고발을 해야, 감시를 해야 바로 잡히지, 안 그냥 내버려두면 계속 미친 듯이 계속 굴러, 굴러갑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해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건강한 감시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누구 하나를 작살내자, 뭐 박살내자, 교통공사를 작살내자가 아니고 건강하게, 어, 부산교통공사 아닙니까? 공사, 공공기관인데 그 시민들 혈세, 나라 돈 쓰는 기관이 그렇게, 어, 저거 마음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거를 이제 우리 나라 돈이나 시-, 어, 시민 혈세가 정말로 제대로 잘 쓰여지고 있는지, 그리고 잘 정의롭게 공정하게 이렇게 되고 있는지. 그래서 첫 번째로 이번 오월 삼일 날 지하철 요금 올랐잖아요. 그 지하철 요금 자기들 교통공사 주장은 저거예요. 그 인상분 전액을 갖다가 뭐, 뭐 시설 뭐 개선하는데 다 전액을 다 사용하겠는데 정말 그 약속을 지키는지 앞으로, 어, 추적 감시를 할 겁니다. 하여튼 첫 번째로 하여튼 그 지하철 요금 인상분을 저, 제대로 정말로 시설 개선하고 하는 저그 약속대로 이행을 하는지부터 끝까지 추적해서 감시토록 할 겁니다. 안 그러면 정말로 사장을 자르든지 그 책임자 문책을 해야 되겠죠. <laughs> 아, 사례가, 사례가 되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 평소에 하여튼 그 주변에 <clears throat> 내 근무하고 있는 환경에 애로사항들이 있, 있다 그런 거 있으시면 언제라도 건강상의 문제가 있으면 언제든지 <coughs> 그 동료한테 먼저 얘기하고 그 선임이나 수석한테도 이, 이- 얘기하고 하여튼 증인이 한 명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아, 좀 뭐가 이상하다, 안 좋다라고 말씀을 하십시오. 그래야 말씀해야 그 동향 보고를 해가지고 위에 올라가면 기록이 남으니까 나중에 탈이 나면 그게 있기 때문에 뭐 산재라든지 그 인정을 받아서 내한테 불이익이 없어요. 만약에 이제 그런 얘기 안 하고 아이고 뭐 참아 참아보지 하면 본인만 손해 봅니다. 누차 말씀드리는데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미리 얘기를 하십시오. 동료들한테. 동료들이 하고 그리고 병원에는 예를 들어서 내일 가더라도 동료한테 아, 내 어디가 안 좋은데 내일 좀 병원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 말을 꼭 해놓으십시오. 그걸 기억을 하시고 그거 한 거. 그리 해야 나중에 손해를 안 봅니다. 괜히 그 손해 보지 마시고 그거 꼭 기억하십시오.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옆에 이야기하십시오. 옆에 전화, 옆에 아무도 없으면 전화를 하십시오. 뭐. 그래서 꼭 증인을 확보하셔야 됩니다. 동료랑 같이 있으면 더 좋고 동료, 동료는 당연히 봤으니까. 그래서 꼭 그거 염두에 두시고 어 그리고 이제 아마 곧 십오 일 안에 그 노동조합 간부들, 부산교통공사 노조 간부하고 우리 노조 간부들하고 근로시간 면제 혜택 시간을 그 강제로 그 배분한 결과가 나옵니다. 그거 나오면 또 여러분들한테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 조합원 교육대 이동 시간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그 공지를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하여튼 가정의 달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인데 너무 요새 뭐 장마철 다는 비가 너무 오셔가지고 참 난처한데 어린이날도 이 년 연속 비가 와가지고 애들이 참 그 난감해야 했을 텐데 아무쪼록 하여튼 우리 조합은 모두 그리고 우리 회사 동료들 모두 가족들이 다들 그 행복한 오월 한 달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